네, 수업 중인 선생님의 입장에서 본 학생의 모습을 표현하는 것. 자, 많은 사람들이 대답한 그 답을 좀 보겠습니다. 자, 이런 말들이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주의가 산만하다, 재미없는데 억지로 듣고 있다, 의욕이 없다, 건방지다, 자세가 불량하다, 집중력이 없다, 흥미가 없다, 불만이 많다, 멍 때린다, 여친한테 문자가 왔다, 재미있는 일이 없을까, 반항적이고 도전적이다, 옛날에 나를 보는 것 같다, 뭐 다리를 꼬았다, 팔짱을 꼈다, 어, 핸드폰을 만작거린다, 이런 얘기 나왔습니다. 여기에는 관찰식 대화와 평가식 대화가 섞여 있지요. 자, 대체로 어, 많은 분들이 이 학생의 모습을 보고 어떻게 보셨는지 말씀해 주시오라 하면은 대부분이 평가로 말을 합니다. 그게 굉장히 습관화된 것 같아요. 자, 그럼 입장을 한번 바꿔놓고 볼까요? 선생님이 학생한테, 똑같이 한 학생한테 자, 평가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야, 너 왜 이렇게 주의가 산만하니? 너 선생님한테 불만 있어? 너 여자한테 문자 안 되고 문자 톡하고 있지? 넌 도대체 반항적이고 도전적이야. 왜 그래? 어? 너 공부하기 싫으니? 라고 얘기했다면 학생은 뭐라고 대답할까요? 선생님, 제가 언제 그랬습니까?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요, 평가는 평가의 말을 듣는 사람은 방어와 반격의 마음이 생기죠. 평가도 옳은 평가가 있고 틀린 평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평가의 말은요, 옳건 그르건을 떠나서 듣는 사람에게 방어와 반격의 자세를 만들어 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사람의 감정 때문에 그렇죠.